잠실에서 펼쳐진 키움과 두산의 경기, 두산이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단독 최하위 위기에 빠져있던 두산이 소중한 1승을 오늘 챙길 수 있었네요.
맞습니다. 선수단의 집중력이 돋보인 하루였고요. 진짜 그 집중력으로 인해서 오늘 소중한 1승을 만들어낸 두산 베어스였습니다. 네, 8회죠. 8회 말에 무사 1, 2루에 추재현 선수가 타석에 나왔는데 번트 자세에 나왔어요. 나왔는데 포수 앞에 떨어져서 3루에 던졌지만 악송구가 납니다. 악송구를 해서 결승 득점을 만들어낸 두산 베어스인데요. 물론 김재현 선수가 악송구를 했지만 제가 보기에는 승부를 할 만한 그런 상황이었어요. 8회고 후반이다 보니까 승부를 할 만한 상황이었는데 아쉽게도 악송구를 하면서 결승 득점을 만들어졌고요. 오선지 선수가 재빠르게 뒤로 돌아가서 슬라이딩 캐치까지 하지만 닿을 수가 없었고요. 오늘 저 에러로 결승 득점을 만들어낸 두산 베어스였습니다.
네, 키움의 3개의 실책을 이용해서 오늘 두산이 결승 득점을 만들어냈고요. 앞으로 이 분위기 반등을 성공할 수 있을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